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대전 신세계백화점에 왔는데요. 아, 쇼핑하러 왔냐고요? 그건 아니고 코딩 파이썬 입문 강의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총 네 번 걸쳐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 세 번째 시간 강의 때문에 또 스튜디오에 예, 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주말에는 백화점에 와서 쇼핑도 하고 이렇게 즐기면 좋은데 또 나름 강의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수업이라서 이렇게 힘들진 않고요. 어, 엘리베이터 찾았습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보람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오랜 시간 고객 여러분의 한결같은 사랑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수업을 듣고 코딩에 대해서 좀 감을 잡고 또 필요한 프로그램 직접 만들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희 신세계는 고객이 항상 하는 게 정성을 신세계 행복한 라이프스타일을 디자인.
신세계 아카데미는 칠 층 동편에 있는데요. 제가 가는 곳은 반대쪽 스튜디오로 예, 가야 합니다. 아까 풍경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잘 보이진 않죠? 음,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의 때문에 매주 와야 돼서 이렇게 백화점을 오면서 기분 전환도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무척 많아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들 힘든 시기는 보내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주말에 와서 예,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스튜디오가 있어요. 거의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곳이에요. 오늘 강의도 멋지게 잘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튜디오에 다 왔습니다. 자, 여기에요. 전 들어갈게요. 제가 강의하는 이곳에 도착해서 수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여기 모습 잠깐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에서 한 시간 수업을 할 거예요. 쉽게 배우는 파이썬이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도 파이썬에 관심 많으시죠? 오늘 실습 시간에 작성할 코드를 보고 있어요. 여러 번 작성한 코드이긴 하지만은 최대한 실수를 없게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해서 코딩하는 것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데이터베이스 중에 에스큐엘라이트 다들 잘 많이 알고 계신데요. 라이트디비를 사용을 해서 기존에 만들었던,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코드를 또 변경하는 그런 강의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질문 없는 걸로 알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업 끝났습니다.
강의가 끝났습니다. 주차권 등록을 하기 위해서 신세계 아카데미 잠깐 들릴 거예요. 신세계 아카데미에 왔습니다. 제가 살건 무화과 와플, 베리베리, 애플 시나몬. 맛있겠죠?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먹을 거를 많이 사들고 이제 쇼핑을 끝냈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갈 건데요. 오늘도 보람찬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네, 두 손 무겁게 장을 봤어요. 집에서 기다릴 아이들이 무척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늘 하루 또 일정을 마치고 이제 집에 가서 또 못다한 일 또 해야 되고요. 커리큘럼도 짜야 되고 프로그램 개발도 예, 계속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멋지게 잘 생활하시고 또 나이스코딩 채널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저는 한 주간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